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물관수하는 날이에요. 열 하루쯤 지난 오늘 일요일, 월요일이에요. 연휴가 이제 중간쯤 지나서 내일까지 연휴고 오늘이 월요일인데 저녁 시간 날이 흐리고 오늘 또 비도 좀 오고 한다고 해서 지금 물관수를 전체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 아직 물이 많이 마른 아이는 별로 없는데 바람이 너무 좋아서 어제도 강풍주의보가 내렸는지 아주 저희 마당에도 막 날아다니고 난리가 났었답니다. 저희 하우스의 아이들도 물이 또 살짝 물이 마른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일괄 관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을 흠뻑 한 번씩 다 먹였고 지금 이제 조금 한 바퀴 돌고 나서 다시 한번 먹이고 있는데 아이들이 아주 먼지도 씻어내고 그런 기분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얼굴도 씻고 물도 먹고 즐기는 중이랍니다. 이렇게 물을 가지고 놀면 저도 괜히 좀 씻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주 기분도 상쾌하고 좋답니다. 아이들이 물 먹으면서 더 탱글탱글해져 보이지 않나요? 여기도 요 아이는 콜로라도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머큐리도 물 먹고, 요 아이가 주피터인데 이제 물 반응 해갖고 잎이 짱짱해졌더라고요. 그리고 저 끝에 저 아이는 이 아이가 뭐였지? 또 이름이 물 주고 또 아이들 쳐다보고 이러니까 생각이 잘 나지 않는 그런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 와중에 여기 황진이는 너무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고요. 여기는 베르베르 이렇게 있고 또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여기 요 아이는 푸시케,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탄, 서브림, 물 잘 먹고 있습니다. 저희 마리아 금도 이렇게 물 먹고 물 들이고 있고, 자, 또 우리 아이들도 아까 물을 흠뻑 주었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한 번씩 더 먹이는 거라 이렇게 쭉 주면서 지나가 봅니다. 아이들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물 먹고, 와, 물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여기 몰라코 백운무도 이렇게 물 먹고 색깔이 이렇게 변했답니다. 라디칸스도 물 실컷 먹이고, 요런 아이들, 요 아이는 아쿠아리스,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저 뒤에 분갈이 새로 해준 러우가 이렇게 성장하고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도 요거는 요 아이가 뭐죠? 박하장, 페리도트, 제스타, 아우, 물 실컷 먹고 있는 이 아이들이 엄청 싱그러워 보여서 저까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쪽에도 물 많이, 모스콜 요 아이는 엘샤도 물이 아직 덜 빠져서 엄청 이쁩니다. 요 아이도 온슬로우 요거는 흑사랑인가 하는 아이고, 포르테, 칼리스토 물 다 먹고, 여기 요 아이 패러독스 이렇게 지나가면서 다 먹고 있습니다. 루비 브러쉬, 핑크 크리스탈, 정말 산딸기도 너무 이쁘죠. 색깔이 이렇게 이쁘고, 요 아르만도 윈디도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요즘 들어 물이 올랐다는 요 헤라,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헤라가, 날이 따뜻해지니까 헤라 색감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요 아이도 이쁘고, 카렌, 여기 카렌 천상 저렇게 있고, 요 아이는 블루멘탈. 와, 블루멘탈도 이쁘죠? 여기 어큐핑크 물도 주고, 요 아이는 레드노블인데 엄청 빨개져 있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요 아이 루돌프 이렇게 잘 있고, 물 먹으면서 아이들 하나하나 쳐다보는 요런 기분이 또 아주 쏠쏠하답니다. 다크오팔 요런 아이들 다 요 아이 멀로예요. 멀로. 그리고 요거는 레티지아인데 좀 이쪽으로 올려놨습니다. 물 좀 들으라고. 시에라, 요런 몽실이, 멜리오다스, 요렇게 아이들 물 다 먹고 있는데, 파이브스타도 물이 제법 들어오지 않았나요? 이렇게 있습니다. 핑크 드래곤도 이렇게 있고, 저 아이는 청구지묘 같은 아이인데 물 잘 먹고 있고, 요거는 석연화금 합식해서 심어놨는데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카이노스도 잘 있고, 저희 집에 펜지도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에케몬스톤 보세요. 너무, 아우, 핸드폰에 젖겠다. 이렇게 에케몬스톤, 요 아이 빅토리, 다 잘 먹고 있고, 이쪽으로 와도 요 아이들 여기 아랑드롱 아르제 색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루밍이에요. 루밍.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핑크 튤립? 핑크 튤립. 우와, 이렇게 핑크베라 금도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 핑크베라 금이고, 원종 콜로라타, 요 아이 아모르. 아, 이쁘고, 신디. 와, 저희 집 카시오 적금입니다. 요 카시오 적금, 요 쌍두, 또 여기 외도 요렇게 있고, 다 아이들 멀로, 멀로, 저 아이도 멀로. 그 다음 제타 철화, 춥스 철화예요. 춥스 철화 잘 있고 다 잘 먹고 잘 있습니다. 초점을 어디에 두는지 제가 물 주며 영상 들여다보려고 하니까 좀 힘든 것 같아요. 여기는 오닉스고, 여기는 샤이닝 펄 철화, 요 아이는 제타, 여기 제타, 요 아이는 원종 레귤렌시스. 아, 물 다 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물 밖에서 아우렌시스 아미스타 밖에서 물을 많이 먹고 들어와서 물 안 주고 그냥 넘어가고, 요 모듬 합식 요 아이도 물 먹었고, 이 아이도 밖에서 먹었는데 또 물을 줬습니다. 호리즌도 이렇게 다 줬고, 저희 아이들, 와, 요 밑에 요 아이들도 여기는 모둠으로 뿌리 없는 아이들 작년에 심어 놓은 거라 뿌리도 다 잘 내리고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 다 주고 한번 아이들 어떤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물을 다 주었습니다. 한 바퀴 주고 또 충분히 준 다음에 두 바퀴를 둘러서 다 주고 났더니 아이들이 물을 아주 충분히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방울복랑금도 이렇게 물 주고 나서 들여다보니까 색감이 더 이뻐 보여서 또 오늘도 방울복랑금을 이렇게 영상에 올려봅니다. 이렇게 금방 물이 또 빠지겠죠. 금방 물이 빠지고 또 연두연두 해지겠지만 지금 이 순간 요 아이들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 잘 크고, 요 블루라즈, 여기는 루비스타도 아직 빨갛게 물들어 있고, 요거는 시모야마 콜로라타, 요 아이는 이름 없는 일상이 이렇게 쌩얼과 금이 섞여 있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이 플로라래요. 요 아이 저 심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요 아이 플로라고, 홍등은 변함없이 잘 있고, 또 릴리시나 금, 우와, 방울복랑금 뒤에 가려있는 요 아이는 이름이 뱀파이어 버팔로사라는 아이인데 정말 새빨갛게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물이 조금 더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낮에 뜨겁고 아침에 쌀쌀해서 그런지 물이 또 조금씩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받는답니다. 요거는 안젤리나고, 요 아이는 천도화인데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천도화도 너무 이쁘고, 여기 샤포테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화이트버드 이렇게 있고, 요거는 로잘리아 뿌리 없는 아이 다 꺾어서 심어줬는데 이제 자리 잡은 것 같고, 요거는 시울렌시스 요 아이고 어큐라인데 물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요 아이는 파트리크이고, 요 아이는 뭐죠 이 아이가? 메비나. 요 아이는 허니제이. 여기 저희 원종 방울복랑금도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아우, 사랑스러워요. 여기도 샤포테고, 요거는 러브파이어 아주 얼큰이 이렇게 있고, 요거는 블루엘프인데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이쁘답니다. 사랑스럽죠. 여기 요 아이는 덴트라잼 아닌데 맞나? 덴트라잼? 이름 없는 일상이. 이렇게 아이들 요만큼 아이들만 있어도 정말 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치면은 시간이 한참 걸리는 것 같아요. 몇 아이 안 돼도 이쁜 아이들이. 그리고 이 핑크플로라가 요즘 들어 더 물이 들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와서 너무 이뻐진 것 같아요. 요 앞에 작은 화분에 있는 요 아이도 너무 이쁘고 이렇게 이뻐진 아이 이렇게 있고, 체리 섀도우는 물이 빠지긴 했지만 여전히 이쁩니다. 여기 딥레드 잘 있고, 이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요 앞에는 요 아이는 이클립스가 까망인데 아주 요 아이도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샬몬의 아주 요 미니 황비왕 라즈아가 물 먹고 지금 물 금방 먹은 터라 물이 마르지도 않고 이렇게 루비도나 잘 있습니다. 오닉스도 생얼로 샀는데 철화가 되어버렸고, 요 아이는 슈가베이비 아주 사랑스럽게 귀염귀염하게 또 이렇게 크고 있죠. 퍼플스톤도 있고 핑크 드래곤 있고, 이 아이는 다크 초콜릿. 아우, 이름이 생각날 듯 말 듯 이러면 엄청 곤란합니다. 저도 저 밖에 논에는 이제 벼를 심으려고 또 논을 손질을 다 해서 이렇게 있고, 앉아서 밖에를 이래고 보고 있으면 아주 풍경이 아름답고 그래서 저도 엄청 좋답니다. 요거는 라탐, 라탐도 이렇게 잘 있고, 요거는 모스콜이었나요? 요거는 아메스트로. 자, 오늘 물 주고 또 아이들 쳐다보면서 또 하루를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6시가 다 되어 갑니다. 그래서 날도 흐리고 오늘 또 비도 온다고 했는데 아직 비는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도 비도 오고 그럴 것 같고, 저 밖에 있는 아이들을 이제 들여서 놔야 됩니다. 목요일도 물 먹고 토요일도 또 물을 먹었어요. 빗물을. 그래서 이제 너무 또 비를 또 맞추면 안 될 것 같아서 저 아이도 들여놓고, 아이들 물은 내일 아침에 나와서 에어건으로 한번 털어주고, 밤새 바람에 말려서 물기가 없으면 좋지만 물기 남아있는 요 물은 내일 아침에 털어주려고 생각 중입니다. 살루 변이금이요. 요 아이도 이쁘죠? 조그만 아이도 너무 사랑스럽네요. 요 아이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뻐요. 요 아이도 이쁘고 또 요런 아이도 이쁘고 이렇게 뽀얀 동글동글한 아이도 이쁘고, 아, 이게 사랑스럽지 않은 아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트럼스도 이렇게 이쁘고, 미니볼 금도 요렇게 사랑스럽고, 아, 너무, 야, 오늘도, 아, 너무 이뻐요 이뻐요 하다가 영상을 또 이렇게 마무리 해봅니다. 요거 아마빌레예요. 아마빌레도 너무 이쁘고, 마시멜로 아기를 너무 많이 달고 있어서 이 아이도 계속 하엽을 내고 있고, 레드 환타지아도 지금 이렇게 뺑 둘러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어서 아유, 꽃대도 좀 더 잘라줘야 되는데 이건 내일 정리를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 물 관수하고 아이들 어떻게 있나 그렇게 살펴보고 이렇게 오늘도 영상을 올려봅니다. 여러분, 내일까지 연휴예요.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또 행복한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